경남의 향토기업인 몽고식품 회장이 운전기사를 상습 폭행했다는 논란에 쌓였습니다. 회장 측은 아직 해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경남FC가 김종부 감독을 사령탑으로 코치진 인선을 마무리하고 논란이 됐던 선수단은 30명 선으로 늘려 내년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국내 유일의 바다 진주 생산지인 통영에서도 자취를 감췄던 진주가 다시 양식에 성공해 7년 만에 채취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보복운전에 대한 경각심이 높아지고 있죠.
오늘 법원이 보복운전 재판을 하면서 이례적으로 고속도로를 막고 현장 검증을 실시했습니다. 차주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화물차와 승용차 등 차량 넉 대가 잇따라 추돌해 승용차 운전자가 숨졌습니다. 애초 이 사고는 마지막 화물차의 잘못으로 보였지만 경찰은 수사 6개월 만에 첫 번째 화물차 운전자를 구속했습니다. 갑자기 속도를 줄여 뒤따르던 차량들의 연쇄 추돌 사고를 냈다는 것인데 사고에 앞서 자신의 화물차 앞에 끼어들기를 한 승용차에 대한 보복운전이라는 겁니다.
2차로에서 그 4차로까지 고속도로에서 14km로 감속을 해가지고 단순한 추돌 사고는 아니다.
구속된 화물차 운전자는 휴게소 진입을 위한 정상적인 감속이라고 주장하는 상황에서 법원이 이례적으로 고속도로를 막고 현장 검증을 했습니다.
최고 속도를 올려서 제동을 하고 그게 어떤 식으로 제동이 되는지.
사고 당시 화물차를 동원해 브레이크를 밟아 제동거리와 시간을 측정합니다. 사고 직전 시속 134km를 달리던 화물차가 32초 동안 시속 14km로 감속한 것이 정상적이었는지 검증하기 위해서입니다.
현장 검증을 통해서 피고인이 주장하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실제로 재현 가능한 것인지 타당한 것인지.
화물차 운전자의 보복운전 여부를 밝히기 위한 다음 공판은 다음 달 열릴 예정입니다. KBS 뉴스 차주아입니다.
향토기업인 몽고식품 회장의 운전기사가 회장에게 상습적으로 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다른 피해자가 없길 바란다며 폭로했다는데요. 회장 측은 아직 아무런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김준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905년 설립돼 100년 동안 경남의 향토기업으로 자리 잡은 몽고식품. 이곳에서 회장 운전기사로 일한 40대 남성이 지난 9월부터 3개월 동안 수십 차례 회장으로부터 폭행을 당했다고 폭로했습니다.
열쇠를 제가 가지고 있어가지고 가서 문을 좀 열어주고 회장님 일어나셔가지고 네가 왜 여기 왜 안 있냐. 그 돌계단 올라가가지고 인사드리는 순간에 그 업소에 정확하게
이 탓에 운전기사는 병원 치료를 받으면서 일주일 동안 출근을 못하고 쉬기도 했고 폭언도 수시로 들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자신이 아는 길로 가지 않는다는 이유로 운전 중에 머리 부위를 폭행당해 사고가 날 뻔했다고 주장합니다.
경사길로 올라가는 그 도중에 신발 두 개 다 던지고 양말 다 던지고 마지막으로 머리를 잡아 당기는 바람에 핸들을 좀 놨어요.
이 운전기사는 가족과 생계 걱정에 버텼지만 석 달 만에 권고사직을 요구당하면서 또 다른 피해자가 생기지 않도록 폭로를 결심했다고 설명했습니다. KBS 취재진은 몽고식품 회장 측에 공식 입장을 듣기 위해 연락했지만 해명하지 않았습니다. 운전기사는 김 회장의 상습 폭언과 폭행을 이유로 경찰에 고소하기로 했습니다. KBS 뉴스 김준원입니다.
대법원 일부는 김해 여고생 살인사건의 주범으로 기소된 25살 허모 씨에 대해 무기징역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또 함께 기소된 25살 이모 씨는 징역 35년, 17살 양모 양은 장기 9년, 단기 6년의 징역형을 확정했습니다. 이들은 지난해 당시 15살이던 여고생을 강제로 성매매를 시키고 모텔 등에 감금해 폭행을 하다 숨지자 야산에 암매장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경남FC 김종부 사령탑이 코치진 인선을 마무리하고 선수단 구성도 30명 선으로 늘렸습니다. 내년 시즌 도약을 위해 다시 시작한다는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김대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비가 오는 궂은 날씨에도 연습 열기는 뜨겁습니다. 김종부 감독 부임 이후 새로 인선한 코치진들과 선수들이 호흡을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어수선했던 분위기는 한층 안정돼가는 모습입니다. 이영익 수석 코치와 김도근 코치, 박철우 골키퍼 코치와 육상 국가대표 출신의 호성은 피지컬 코치로 인선이 마무리됐습니다. 선수단도 30명 선으로 늘어납니다. 대표이사가 선을 그었던 26명으로는 한 시즌을 끌고 갈 수 없다는 감독의 뜻이 반영되면서 10여 명의 새 선수가 영입됐고 대여급 주전 공격수와 미드필더 영입이 성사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대신 자유계약으로 풀린 고액 연봉 선수들과는 계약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최선을 다한다면은 충분하게 그런 좋은 결과는 땀 흘린 대가는 충분히 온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경남이 좀 그 가능성, 희망을 보여주는 팀으로 가게끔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마지막 연습을 끝낸 선수단은 1월 4일부터 함안과 통영 사천에서 전지훈련으로 본격 담금질에 들어갑니다. 성적 부진에다 벌금과 승점 감점의 징계까지 받으며 최악의 한 해를 보낸 경남FC. 더 이상 떨어질 것도 잃을 것도 없는 위기는 이제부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내년 시즌 당장의 성적은 어렵더라도 경남 팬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을지는 김종부호의 몫입니다. KBS 뉴스 김대진입니다.
금형과 소성가공 등 제조업의 경쟁력을 뒷받침할 경남의 뿌리산업기술지원센터가 지난 9월 진주로 확장 이전했습니다. 다양한 기술 지원과 기업 시제품 생산 지원으로 중소기업 경쟁력 강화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황재락 기자입니다.
타워 크레인과 같은 운반 장비의 핵심 부품인 감속기를 생산하는 한 중소기업입니다. 이 회사의 고민은 제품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감속기에서 발생하는 소음을 줄이고 제품 불량률을 크게 낮추는 것. 인근에 이전한 진주 뿌리기술지원센터의 도움으로 제조 공정을 개선한 끝에 생산성을 높이면서 불량률을 크게 줄일 수 있었습니다.
금형을 개발해서 저희 생산성은 20% 이상 향상을 시키고 품질은 10% 이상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지난 9월 진주 정촌산업단지로 확장 이전한 경남 유일의 뿌리기술지원센터. 금형과 소성 가공 등 제조업 발전의 밑바탕이 되는 뿌리산업 연구와 육성을 위한 최신 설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올해에만 10여 개 기업의 20건이 넘는 시제품 제작과 기술 지원으로 중소기업 경쟁력 강화를 지원했습니다.
2016년도에는 서부경남권에서 추진하고 있는 항공부품 산업과 연관되어져 있는 그런 기업들을 저희들이 지원하기 위한 시제품 제작, 또 제조 공정에 관련되어 있는 금형 산업과 소성 가공 산업에 주력적으로.
본격 활동을 시작한 진주 뿌리기술지원센터가 경남 서부권 제조업 발전의 새로운 활력이 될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황재락입니다.
경남 통영 앞바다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양식 진주가 나는 곳입니다. 그동안 조개 폐사 등으로 어려움을 겪다가 7년 만에 양식에 성공해 올해 첫 진주를 채취했습니다. 김소영 기자입니다.
바닷속 그물을 들어올리자 알알이 박힌 조개따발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뽀얀 조갯살 사이로 작고 둥근 알이 영롱한 빛깔을 내뿜습니다. 바다에 살아있는 보석, 진주입니다.
작지만 핑크빛도 돌고 코팅이 두꺼우니까 또 제일 좋은 겁니다. 이쪽에서는.
양식 진주는 조개 껍데기를 가공한 핵을 어미조개에 넣어 생산합니다. 3m 수심에서 3년 정도 양식하는데 80% 정도 상품성이 있습니다. 경남 통영 앞바다의 수온이 높고 먹이가 풍부해 진주 양식의 천혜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잦은 폐사와 인력난 등으로 지난 2008년 이후 생산이 중단됐다. 7년 만에 채취에 성공했습니다.
자본도 많이 소요되고 그다음에 인력도 소요되고 많은 양식업자들이 포기를 하고 다른 전업을 했습니다. 다른 산업으로.
천연 진주를 닮은 통영산 양식 진주는 홍콩 보석박람회 등에서 최고의 품질을 인정받았습니다.
Evenly formed.
So it's round and nice form on them, a nice color.
올해 진주 5kg을 채취해 가공 판매하고 내년부터는 채취량을 늘려 일본에도 수출할 예정입니다. KBS 뉴스 김소영입니다.
다음은 희망 2016 나눔 캠페인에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주식회사 율곡 위호철 대표께서 3천만 원을 맡겨주셨습니다. 창원 경륜공단 그룹사운드 창공에서 공연 수익금 100만 원을, 거제시 아주동 12통장 100만 원, 창원시 성산구 주식회사 대응테크 100만 원, 밀양시 상남면 여성신바람 풍물패 일동이 30만 원을 기탁하셨습니다. 창원시 성산구 황금동 어린이집 원아와 직원 일동이 20만 원을, 마산 월영동 동아 1차 아파트 보미 어린이집 유수헌 20만 원, 창원 경일고등학교 밴드부 20만 원, 의령군 정곡면 문화체육진흥회 김근석 회장과 회원 일동이 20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주요 단신입니다. 성악가 조수미 씨가 장애 어린이들을 위한 휠체어 그네 2대를 경상남도에 기증했습니다. 조수미 씨는 지난해 장애 어린이 재활을 위해 푸르메 재단에 휠체어 그네를 기증한 이후 두 번째로 경상남도에 휠체어 그네를 기증했습니다. 휠체어 그네는 다리가 불편한 장애 어린이가 휠체어를 탄 채로 혼자서 그네를 탈 수 있는 특수 놀이기구입니다. 논란 끝에 올해 첫 시행한 경상남도 서민자녀 교육지원 사업이 내년에는 확대됩니다. 경상남도는 내년에 서민자녀 5만 7천여 명을 선정해 1인당 50만 원 내외의 교육복지카드를 지급하고 대학 진학 형편이 어려운 70여 명을 선발해 1인당 장학금 300만 원을 지급합니다. 또 수도권 대학에 진학하는 서민 자녀들을 위해 내년에 기숙사인 남명학사 건립에 들어가고 창원 경남학숙도 리모델링하기로 했습니다. 감사원은 경상남도가 18개 시군에 재정보전금을 제대로 지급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감사원에 따르면 경상남도는 가용 재원이 부족하다는 등의 이유로 2010년부터 2014년 회계연도까지 4,405억 원을 늦게 지급했을 뿐 아니라 올해 4월까지 3,443억 원을 지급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상남도는 미지급 3,443억 원 가운데 올해 회계연도 예산에 1,344억 원만 편성했습니다.
진해 글로벌 테마파크의 부동산 투자이민제 도입이 검토됩니다. 경상남도는 진해 글로벌 테마파크 사업이 내년쯤 승인되면 정부의 부동산 투자이민제 지정을 신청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부동산 투자이민제는 지역 부동산에 5억 원에서 7억 원을 투자한 외국인에게 거주 자격을 부여하고 5년간 투자를 유지하면 영주 자격으로 바꿔주는 제도로 제주 등 5개 자치단체가 시행하고 있습니다.
창원 지역 전통시장 온누리 상품권 판매액이 올해 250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온누리 상품권 판매액 109억 원을 초과한 액수로 올해 목표액 103억 원보다 148억 원, 144%가량 증가했습니다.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한 온누리 상품권은 농협과 경남은행 등에서 내일까지 10% 특별 할인 판매됩니다. 함안군 가야읍의 옛 경전선 폐선로터가 도심공원으로 개발됩니다. 철도시설공단은 함안군 가야읍 도망리에서 검안리에 이르는 2.1km 구간을 도심재생 창조경제권역 구축사업 대상지로 정했습니다. 함안군과 철도시설공단은 내년까지 156억 원을 들여 가야 전통시장과 말이산 고분군과 연계한 특성화 공간을 만들 계획입니다.
경남 소식이었습니다.